자, 오늘 아주 힘든 하루를 보냈네요. 어, 밤 사이에 FOMC 결과가 생각보다 좋지 않았습니다. 어, 좀 기대를 했지만 어, 파월 의장의 생각은, 그리고 또 연준 위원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블랙아웃 기간 동안에 어, 조금 그래도 개선되지 않았을까 지표들을 좀 보면서, 그러나 어, 역시나 인플레이션 파이터로서의 역할만 충실을 어, 하기로 한 연준의 생각은 굳건했습니다. 어, 금리 인상 속도가 올해 더 빨라지게 됐죠. 미국 금리가. 어, 다만 뭐 그나마 이제 다행으로 생각되는 것은 최종 금리 목표치에 대한 어, 동결입니다. 물론 약간의 변화는 있었지만 최종 목표치에 대한 결과가 거의 어, 비슷해요. 다만 어떤 게 달라졌냐, 뭐 다들 아시겠지만 어, 최종 목표치까지 가는 과정에서의 속도죠. 예, 좀 깨끗한 판을 만들고 해볼까요? 예, 이렇게. 어, 여기가 이제 내년도에 우리가 어, 미국이 가야 할 최종 금리 목표치라고 한다면 점도표 상에서 본다고 하면 지금이 여기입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이제 남은 어, FOMC 기간 동안 연말에 이제 십일월 어, 초반에 있고요. 네, 십이월 달에 있는데 십삼 일인가 십사 일인가 이십 일인가? 음, 잠시만요. 요거 일정 아까 카톡방에 올려드린 거 확인하시고요. 네, 십이월 십삼 일이죠. 십삼 일 요때 있는 일정 십삼 일에 요 두 번의 이제 FOMC 기간 동안에 속도를 어떻게 내느냐의 차이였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느냐, 아유, 너무 여기 목표치까지 이렇게 다가갈 때 이런 식으로 다가가느냐, 그렇죠? 이런 식으로 다가가느냐, 아니면 어, 이런 식으로 다가가느냐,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다가가느냐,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예, 목표치는 사, 지금 점도표상 평균 사 점 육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예, 요 정도 평균으로 맞춰지는데 어, 뭐 사 점 오에서 사 점 칠오, 뭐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칠오 사이겠죠, 결국엔. 어, 여기까지 가는 과정이 어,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더 빨라졌다라는 겁니다. 지금 요거 맨 위에 있는 요 선으로 지금 어, 집행을 하겠다라는 거죠. 어, 결국에는 남은 FOMC 기간인 십일월 달과 십이월 달에 어, 칠오 비피를 연속으로 네 번 올리게 되는 금리 인상이 결정이 될 수 있고 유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십 비피를 십이월 달에 올려서 남은 연, 어, 연말까지 올해 남은 기간 동안에 이제 백이십오 비피, 즉 일 점 이오 퍼센트를 더 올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 점 이오가 되겠죠.
에서 사 점 오까지 맞추겠다라는 거고, 내년도에 한 번 정도 영 점 이오를 올릴 여지를 딱 남겨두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은 조금 더 힘들어졌어요. 어쩔 수 없죠. 이렇게 되-, 이렇게 되리라 생각을, 어, 시장은 안 했습니다. 시장 예상보다 더 강경하게 매파적으로 나온 거예요. 어, 근데 올해는 좀 힘, 어, 올해가 좀 더 힘겨워졌죠. 어, 결국엔 더 빠른 금리 인상을 감당을 해야 되니까. 어, 그리고 우리나라와 격차가 더 벌어질 우려가 있으니까 음, 올해는 더 힘들어졌지만 내년도를 생각하면 좀 다릅니다. 내년에 가야 될 금리 생각보다 빠른 동결이 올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거죠. 어, 일단 빨리 올려놓고 인플레이션 잡고 내년도에 동결을 빨리 가겠다라는 거잖아요. 내년도 처음에 영 점 이오 올리고 그 다음 동결로 가겠다라는 생각이니까. 그래서 사실 지금이 좀 힘든 만큼 다음 내년도에, 어, 이, 어, 동결로 그 다음에 이제 금리 하락을 기다리는 그런 시기로 갔을 때는 조금 더 나아지는 모습, 종전보다는 좀 더 나아, 나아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의 저점을 만드는 이 구간을, 어, 살아서 이겨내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결론은 그게 좀 더 강해졌습니다. 음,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사실 조금, 어, 이번에 FOMC 결과가 좀 생각보다 괜찮았으면 그냥 내년도까지 비슷한 관점으로 그냥 쭉 이어가는 거예요. 뭐 그것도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죠. 하지만 매를 좀 더, 어, 맞아야 될 거를 한 방에 그냥 또 빨리 맞아버리는 그런 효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제 밤사이에 나스닥도 저 일어나서 봤는데 나스닥 변동성 엄청 심했죠. 나스닥도 추가적으로, 어, 파월 의장의 인터뷰를 진행하는 동안에 부동산 얘기나 다른 경기 침체 얘기까지 같이 하면서 떨어졌던 거고, 음, 실제로는, 어, 사실 어느 정도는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이긴 했어요. 그런데 뭐 여러 가지 뭐 푸틴의, 어, 동원령과 러시아의 동원령과, 어, 핵 압박, 핵 옵션 카드까지 다시 시장에서 우려가 되면서 뭐 여차저차 좀 설상가상으로 좀 떨어지게 된 거인데, 어쨌든 뭐 결론적으로는 매를 좀 더 맞을 매를 좀 더 빨리 빠르게 맞게 되는 시장이 되었습니다. 예. 그러면서 다 맞고 나면은 좀 상처가 아물 시간이, 어, 더 빨리 다가오겠죠. 예, 그런 관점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신용 물량을 다 털 것 같아요. 예, 신용 지금 남아있는, 어, 십구조 원대의 신용 물량들을 한 일, 이조 원 정도 더, 어, 처리하지 않을까 시장이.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지금 신용의 반대매매 위험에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 어, 제가 뭐 일 년 내내 사실 시장이 강할 때는 신용을 같이 활용을 동호회 분들과 같이 함께 하긴 하는데 그 이후로는 절대로 신용에 대한 언급을 안 드렸어요. 절대로 하면 안 된다라는, 예, 시장에서 살아남아야지 일단 기회가 오기 때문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레버리지로 반대매매로 죽으면 안 됩니다. 예. 분명히 현금으로 된 주식은 살릴 수가 있어요. 다만, 어, 신용 미수, 어, 스탁론은 절대로 못 살려요. 그래서 그렇게, 어, 버텨낼 수 없는 레버리지 조건은 절대로 어, 지금은 안 된다라고 강조를 드려왔고, 어, 그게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털리는 구간까지 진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다 털리고 나면은 시장은 어, 빠르게 안정이 될 확률이 높아졌고요. 이렇게 매를 빨리 맞으니까 빨리 아물 수 있다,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러시아 문제는 사실 어, 푸틴이 최근에는 무슨 어, 외신 보도에서 보면은 푸틴의 생각이 뭐 전쟁을 뭐 끝내고 싶어 한다, 뭐 이런 얘기들을 조금 최근에 했었잖아요. 근데 뭐 크게 신뢰를 안 하고 있었는데 그런 얘기가 돌자마자 이렇게 뭐 동원령 해가지고 핵까지, 핵카드 다시 꺼내고, 이게 어, 그쵸? 좀 이상하죠. 그래서 사실 푸틴이 궁지에 몰린 것 아니냐라는 관측도 어, 좀 설득력이 생겼습니다. 마지막 카드라는 거죠. 결국엔 동원령이라는 게 어, 남, 남성분들은 뭐 잘 아시겠지만 사실 이렇게 우리가 어, 경제활동, 사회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어, 전쟁터로 끌려나가는 거잖아요. 이거 얼마나, 그렇죠? 황당해요. 거의 갈 때까지 간, 어, 현역 자원으로도 불, 로는 불가능한 그런 어, 상태에서 보통 쓰게 되는데, 어, 보통 어, 이런 경우 지금 러시아도 반발이 지금 많다고 하죠. 오늘도 보니까 시위하다가 천삼백 명, 천사백 명 이렇게 잡혀갔다고 하는데 거의 이제 갈 때까지 간 수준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궁지에 몰린 푸틴이 쓸 수 있는 최대의 마지막 카드를 쓰고 나서 갑자기 근-, 급진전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면서도 한편으로는 네, 푸틴은 진짜 푸틴이다. 예. 예, 끝을 모르겠다. 진짜 죽기 직전까지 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알 수 없다라는 거고, 시장이 진행되는 상황, 앞으로 나, 나올 내용을 보면서 하나하나씩 판단해 나갈 문제라고 봅니다. 예, 그러면서 동시에 막, 어, 오늘 한일사료나 대주산업, 고려산업 같은 이제 식품과 관련된 인플레이션 주들이 푸틴의 어, 동원령과 함께 올라왔던 거고 갑자기 살아났죠. 어, 그 다음에 반대로 이제 시장 친화적인 종목들은 어, 시장이 한 번 더, 어, 저점, 선물의 저점을 깨버리면서 어, 또 한 단계 더 내려왔습니다. 이게 끝이냐라고 보-, 물어보신다면 아직은 모르겠어요. 예, 일단은 매를 더 맞게 됐으니까, 예, 거기에 예, 맞게 좀 추가적으로, 어, 저도 그런, 어, 구간이 나오지를 않기를, 어, 바라고 있었지만 어쩔 수 없이, 음, 일단 연준이, 어, 인플레이션부터 인플레이션 파이터로서의, 어, 충실하게 되었으니까 일단 시장은 좀 더 하락할 여지가, 어, 일단 생겼습니다. 어, 오늘 십자도지 만든 거를 지켜냈으면 좋겠어요. 물론 뭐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지만 확인을 하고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될, 어, 확률이 한 삼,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있다고 본다면 추가 하락으로 열릴 가능성이 좀 더 높긴 합니다. 예, 이런 우려가 있어요. 뭐 당이 다, 내일이 아니더라도 다음 주에 아까 불안한 심리가 아직도, 어, 진행되고 있으니까 요 추세대 하단으로, 어, 투매가 나오면서 신용을 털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예, 하지만 그러지 않는다면, 어, 그러지 않는다면, 어, 확인을 하고 이 추세 밖으로 빠지는 걸 확인하고 접근하세요. 웬만하면. 예, 이날 속았죠. 예, 이날 저도 속았어요. 추세대로 하루에 아침에 이제 갭을 뜨고 바꿔버리니까, 어, 이제는 끝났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완전히 이번에 예, 완전히 그죠? 당했으니까 이번에는 다시 한번 추세대를 돌파를 한다면 그때보다는 노출된 게 많기 때문에, 그리고 반영된 내용도 많기 때문에 어, 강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지난번처럼. 그래서 요 추세대 밖으로 빠져나간 것을 확인을 하고 접근을 하시고요. 우리나라는 금리 인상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봤을 때 우리가 참, 와, 우리가 안타까운 게 금리 인상을 좀, 어, 빠르게 따라가서 환율이 오늘도 천삼백십 원대까지 올라갔는데 천사백십몇 원까지 올라갔죠. 어, 사실 환율을 빠르게 잡기 위해서는 한미 금리 격차를 줄이는 게 가장 효율적이긴 하죠. 한미 통화 스와프를 없다는 건 전제하에 어, 한미 금리 격차를 최대한 줄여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미국이 이렇게 급, 금리를 올리는 것에 대해서 우리도 따라가야 되거든요. 우리도 오십 비피든 칠십오 비피든 백 비피든 막 따라가주는 게 사실 맞아요. 우리도 막 따라가줘야 돼요. 근데 그러지 못하는 참 안타까운 현실이 있죠. 뭐 이제, 어, 부동산 영끌족들이 워낙 많으니까, 어, 그걸 의식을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한국은행에서도 참 고심일 거예요. 음, 무-, 그냥 막무가내로 많이 올리자니, 어, 가계의 타격이 너무 심각하니까, 음, 가계 타격이 너무 심각하니까, 어, 소비 위축이 더 빠르게 일어나서, 어, 사실 더 부담일 수 있잖아요. 적정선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러자니, 그러자니 미국 금리가 너무 빠르게 올라가고, 미국은 고용시장이나 뭐 너무 경제 지표들이 너무 탄탄하니까. 근데 미국도 이 정도 속도로 올리면은 앞으로 이제 고용 보고서상으로 좀 고용이 좀 위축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서 이제, 어, 약간, 어, 이 연준의 매파적인 그런 스탠스도 조금 줄어들 수 있겠죠. 하여튼 뭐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어쩔 수 없이 환율이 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한미 금리 격차가 더 버-, 더 빠르게 벌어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한국은행이 꺼내, 꺼낸 카드는 어, 가계가 조금 뭐 부담이 되더라도 일단 다음번에 있는, 어, 금융통화위원회, 우리가 이제 두 번 남았는데 시월 십사일과 어, 십일월 이십사일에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빅스텝으로 가버리는 거죠. 예, 빅스텝으로 갈 확률이 유력해졌죠. 둘 다. 그러면서 한미 금리 격차 차이를 올 연말까지 해서 최소화시키는 일 퍼센트까지로 이제 최소화시키는 방안이 일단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일 퍼센트 정도 차이는 시장에 이제 한 달 정도 동안 반영이 되려고 하겠죠. 예, 그러고 나서 다음 물가지수 발표가 조금 진정이 된다면 어, 그때 이 가장 큰 원인이 됐던 주거비에 대한, 어, 모습이 오늘 뭐 파월 의장의 발언에서는 주거비는 앞으로 좀 더 상승할 것 같다라고 얘기는 했지만, 어, 글쎄요, 뭐 미국의 주거비는 우리나라와 좀 같은, 어, 같은 상황이 아니라서 좀 탄력적으로 좀 움직일 수 있다라고도 보는, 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까봐야 알 것 같고요. 음, 시월 십삼일, 십사일께 다 몰려 있어요. 또 그때가 또 시월 옵션 만기일인데, 아, 항상 늘 그래요. 중요한 이제 만기일 근처에다가 중요한, 어, 일정들이 다 배치가 되는데, 어, 참 공교롭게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시월 달 그 사이가 좀 보-, 길긴 한데 그 전에 충분히 지금 오늘 나온 악재들이 모두 반영되어서 저점을 잡고 추세 전환되는 신호까지, 어, 나왔으면 하고요. 그 신호가 나오면 어, 그동안 참아왔던 매매 적극적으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조금 더 매를 더 빠르게 맞게 돼서 조금, 어, 제가 생각한, 제가, 어, 생각한 그림보다는 어, 하락장이 좀 더 진행이 되게 됐는데, 뭐 시장이 이렇게 지금 풀어, 풀 내용이 전개가 되니까 어쩔 수 없네요. 일단 확인되는 대로, 어, 공격할 준비만 해두시고, 해두시고 카톡방에, 어, 시기와, 어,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좀 안내를, 어, 적절한 시기가 됐을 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간중간에 할 만한 게 있으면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마냥 기다릴 수는 또 없는 것 같고, 예, 그것도 톡방에다가 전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카톡방에서 같이 함께 공부하고 매매하고 같이 한 배를 타고 이겨내실 분들, 지금 시장의 파도 태풍을 이겨내실 분들 연락 주시고요. 예, 안, 어, 들어, 입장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아침 금요일이네요. 내일 아침 여덟 시 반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밤사이에 미국 좀, 어, 좀 잘 버텨줬으면 좋겠는데, 음, 너무 큰 기대를 하지 마시고, 예, 당분간은 조금, 어, 한, 한 주 정도 좀 더 고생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어, 보수적으로, 어, 좀 더 유지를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생들 많으셨고요. 예, 조금만 힘내시고, 예, 이렇게 무너지는 경우에는 더, 어, 강한, 어, 장에 이용할 수 있는 구간들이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시장을 오래 보신 분들은 다 알고 경험을 하셨을 거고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때 가서, 어, 두 배, 세 배로 더 열심히 또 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판이 깔린 다음에요. 자, 고생들 많으셨고요. 내일 아침 여덟 시 반에 아프리카티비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카톡방에도 인사 좀 나눠서 좀 힘, 서로 힘 좀 북돋아 주시고요. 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